국회 법사위의 오선위원이신 조배숙 의원님, 그리고 우리 시민사회단체연합이 오늘 다시 법치주의를 소환한다 하는 제목으로 세미나를 시작합니다. 저는 법치주의를 소환하기 전에 먼저 지난 4월 총선을 먼저 소환하고자 합니다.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힘은 300석 국회의원 중에 108석을 받았습니다. 참 부끄러운 수치입니다. 보수 국민들 45% 이상이 108석을 만들어준 것은 국회에서 아무것도 할 게 없고 딱 두 가지 잘하라는 겁니다. 하나는 민주당과 그 외 야당이 헌법 개정 마음대로 못하도록 막으라는 뜻이고, 두 번째는 대통령 탄핵을 막으라는 지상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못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은 탄핵을 당하고 헌법재판소에 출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통령께서 가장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인사 문제입니다. 그 중에 제일 잘못한 게 한동훈을 정치권에 불러낸 겁니다. 한동훈 대표가 보수 국민들을 배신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을 탄핵시켰습니다. 그자가 다시 정치를 하겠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걸 용서할 수 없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우리가 법치를 소환하면서 비상계엄은 왜 불렀는가? 내란은 과연 있었는가? 요즘 생각하니까 내란은 민주당이 하고 있습니다. 온갖 사람 다 국회에서 청문회하고 불러들이고 고발하고 고소하고 지금 내란이 진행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탄핵은 헌법재판소는 온 국민의 관심이 지금 여기에 쏠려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유명한 헌법학자와 시민단체 활동가 그리고 변호사가 발제를 하고 토론을 할 겁니다. 오늘 되어진 결론을 가지고 내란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탄핵은 어떻게 될 건지 우리가 같이 공감하는 말을 오늘 여기서 공유하고자 합니다. 좋은 토론 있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